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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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 언니 제가 사주려고 그랬는데 언니가 안 왔잖아요.
그 아이스크림 지창이야 지금.
나 안 먹는다고.
언니 내가 얼마나 찾았는지 알아요?
나 운동날은 안 먹는다고.
어제 세빈이가 아이스크림 사줬어.
운동날 안 먹는다고.
사준 건 아니고 사줌 당했어요.
싫다.
당한 건 뭐예요?
내가 사준다고.
카드 뽑기 했거든요.
내기?
내가
카드 뽑기 했어요. 해서 세빈이 카드 뽑혔어요. 그래서 한 6명 거 사줬나?
와우.
돈 많아요, 세빈.
잔액 부족으로 세빈 언니 카드 잔액 부족으로 결제 안 돼가지고.
다음이
잔액 부족 아닌데.
카드에 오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돼, 그거?
몰라.
카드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잔액 부족일 수 없는데 계속 그래.
제발.
아,
은근슬쩍.
지연아 귀엽게.
마음에 안 든다. 물어 뜯어버려.
이럴 때 두두청크 먹어야 되는데, 그죠?
맛있겠다.
<laughs>
아따 이 공부를 짬밥 빨아. 아니 못 들어. 아니 앞에다 둬야지 손해지. 앞에는 얘가 둘 거야. 나 못해. 나 진짜 쓰러져. 나 진짜 쓰러져. 나 진짜 안 돼. 나 진짜 안 된다 했다. 쓰러진다 했다. 안 된다고 했다. 나 진짜. 왜 너?
야, 뭐해 너?
아니 너 왜 너? 끝! 채야.
선수 화이팅 하시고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올릴 때.
받을 때, 지 올릴 때. 자, 한 번 더 해봐. 다 같이 지. 지. 유명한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 S G 올릴 때. 받을 때, 올릴 때. S. 자, 우리 칼텍스로 목소리 모아봅니다. GS 칼텍스 화이팅! GS 칼텍스! 파샤! G. 선수 서브합니다. 오, 파샤! G.
지 올릴 때 G S G S 받을 때 G G G S G S 올릴 때 S
G 올릴 때 자, 우리 열심히 뛰어주고 있는 우리 GS 칼텍스 선수에게 다시 받을 때 G 올릴 때 김치 파이팅! 오 G 공격 화이팅! 상태 B 종료되었습니다.
올릴 때 G G S G O G S O 받을 때 C G S O
자, 우리 이럴 댄스 한 번 더 목소리 모아봅니다. 다 같이. 받을 때 C 올릴 때 경기 끝내드렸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GS칼텍스 측의 인사! 스파이더섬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Feel about the win today?
Good, real good. It was tough, but we were strong until the end and we pushed. This victory is important for us, and everyone did a great job.
3세트부터 힘낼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다면?
In my point of view, we were doing good, but the other team were doing better. The first set was not that good. The second was better. From the third set, we woke up and we just did our play. That's what changed. We just did us.
MVP 뽑아달라는 질문보다는 칭찬을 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혹시 세빈 선수 칭찬을 해주실 수 있으신지.
Celine was very good today, like everyone else too. She was really present today in block, defense, and attack. The opponent weren't really expecting her, and she did great, and I'm very proud of her.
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Lastly, thank you so, so much. We can feel the energy that you give to us when we play. We really need it sometimes. I mean, every time. And we find it in you. And thank you so much for your support and coming a lot every time. We really love you, and we'll see you on the next game.
저 찍지 말아주세요. 자체 모자이크. 아, 오늘 진짜 너무 정신 못 차려가지고. 자체 모자이크. 아니, 그게 아니라요.
그거 할 때마다
이겼어. 그래서 이길 줄 알았어. 지연아 맞아 아니야? 그거 할 때마다 이겼어 안 이겼어?
예!
내가 해야 이기면 해.
5세트에서 다이렉트 범실할 때마다 이겼어요.
합리화 쩌네.
그래도 오늘 마지막
네. 다이렉트를 미스한 것을 블로킹으로 만회. 네, 아니 오늘 1, 2세트 정신이 너무 못 차려가지고 이게 다 잡아야겠다는 생각에 너무 정신없이 했던 것 같아요. 3세트 때부터 언니들이 자꾸 도와주고 코치님들도 감독님들도 계속 괜찮다고 얘기해줘가지고 그냥 마음 계속 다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자체 모자이크.
오늘 또 5세트 가서 이겼습니다. 예. <laughs> 1, 2세트 뭔가 그래도 잘 안 돼가지고 아쉽게 졌는데 3세트부터 이제 차고 올라와서 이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조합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다 윤정 언니가 잘 올려주고 언니들이 잘 받아준 덕분에 잘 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마지막 3라운드 홈경기 많이 보러 와주세요.
오로공사 파이팅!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아, 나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아, 미리 크리스마스.
미리 하나, 둘, 셋.
미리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우선은 저희가 2세트를 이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 해보자고 화이팅을 열심히 했고요. 좀 분위기가 처지지 않게 세빈이나 지윤이나 코트에 이제 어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중심을 잡으려고 노력도 했고 후반에 좀 집중력이 잘 발휘돼서 이겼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몰리지 않게 속공이나 센터 활용을 좀 많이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자리를 좀 바꾸면서 이제 좀 블로킹 낮은 쪽으로 플레이하려고 했는데 그런 부분이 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도로공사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코트장 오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뭔가 어제 허리를 조금 삐끗해가지고 오늘 몸 상태가 100%가 아니었는데 나머지 선수들이 저의 그 부족한 점을 메꿔줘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선수도 진짜 잘했어요. 윤정이도 진짜 화이팅 넘치게 막 소리 지르면서 하고 모마도 감기인데 되게 좀 희생하면서 잘했던 것 같아요. 1세트를 좀 <laughs> 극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1세트 그렇게 막 나쁘진 않았는데 뭔가 이제 GS 선수들이 1세트부터 잘해가지고 저희가 조금 당황했는데 다음 경기부터는 1세트부터 달려보겠습니다.